600m 앞에 휴게소가 있습니다. 전방에 LPG 충전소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사랑했던 사람, 내겐 누구보다 소중했던 사람, 언제나 내 옆에 영원할 것만 같았던 그 사람이 날 두고 가네요. 내 가슴이 죽을 만큼 너무 아플 때 난 아직도 그대의 어쩌면 나에게는 세상에 오직 한 사람, 그 사람이 날 떠나네요. 내 사랑 그대여 거기 멈춰서요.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그대 없이 난 이제 단 하루도 살지 못했어. 가슴으로 운다. 내가 정말 사랑했던 모습도 나를 누구보다 아껴주던 마음도 지금 돌아보면 서 있을 것만 같을 때 돌아보면 그대가 없네요. 바보같이 이렇게 속도 모르고 그 사람이 날 떠나네요. 내 사랑 그대여 내 말 들리나요? 나 지금 미치도록 울고 있어요. 미안해요. 난 그대 모습 하나 잊지 못했어.
그대 불러본다. 내가 잊지 못할 나의 사랑, 잊지 못할 사랑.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어디에 있나요? 내게 돌아와요. 나 지금 그대에게 가고 있어요. 지금 아니면 널 후회하며 살 것 같아서. 네가 마지막 사랑 같아서. 제발 거기 멈춰서요. 사랑해 말 들리나요?
1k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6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사랑이 너무 아쉬워. 다가가면 행복해지는 사랑처럼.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사랑이 너무 아파서 시린 가슴 애써 달래고 사랑처럼 제발 괜찮아요. 힘들면 조금 해요. 사랑할 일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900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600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600m 앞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1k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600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참조적으로 변화 도약하는 이천시입니다. 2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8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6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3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화장을 다시 고치곤 해. 아무것도 난 해준 게 없어.
웃기만 했을 뿐. 그래서 미안해. 나 같은 여자를 왜 사랑했는지, 왜 떠나야 했는지, 어떻게든 우리 다시 사랑해.
600m 앞에 휴게소가 있습니다. 전방에 LPG 충전소가 있습니다.
살다가 얼마나 모질게 따지고 싶어. 힘든 세상 나 홀로 남겨두고
1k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아무것도 넌 해준 게 없어. 웃기만 했을 뿐.
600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같은 여자를 왜 사랑했는지, 왜 떠나야 했는지, 어떻게든 우리 다시 사랑해야 해. 그땐 너무 어려서 몰랐던 사랑을 이제야 알겠어. 보잘것없지만 미안한
300m 앞에 안개주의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어떻게든 우리 다시 사랑해.
즉 경기도 지역의 의견 못지않게 서울 확장으로 확장 지역의 인프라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서울 시민의 의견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의 확장이라는 것은 지금까지는 광역교통망 확충 등 국비 지원 비율이 높던 사업들이 서울시 자체 사업으로 변경되어 서울 시민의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네, 오늘 1부는 임종석 전 실장, 문재인 전 대통령의 비서실장을 2주 만에 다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졸음운전이 빈번한 시간입니다.
제가 이번 총선을 관통하는 키워드가 뭐가 있을까, 특히 최근의 흐름에 뭐가 있을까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한 세 가지가 정리할 수 있겠더라고요.
안전운전 하십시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한번 도와주세요. <laughs> 첫째, 운동권 심판론.
안전운전 하십시오.
둘째, 민주당 안에서 있는 친명.
월요일인 오늘 전국 곳곳에 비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1km 앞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현재 강원과 경북, 경남 서부 내륙에는 1에서 2cm 정도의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이들 지역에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영동에는 내일까지 많은 눈이 집중되겠습니다.
600m 앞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특히 습하고 무거운 눈이 내리며 비닐하우스 건물에는 시설물 피해가 우려되니까요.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피해가 없도록 대비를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강원 산간에는 최대 15cm 이상, 동해안에 10cm가 넘는 큰 눈이 내리겠고요. 충북과 경북 내륙에 2에서 7cm, 서울 등 수도권 지역은 1에서 5cm의 눈이 예상됩니다. 기온이 높은 지역에서는 비로 내리겠고요. 비양은 5에서 많게는 20mm 정도 되겠습니다. 도로 곳곳에 살얼음이 만들어지며 길이 많이 미끄럽겠습니다. 평소보다 감속 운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눈비와 함께 전국적으로 강한 바람이 동반되겠습니다. 특히 남해안과 경북 동해안, 제주도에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초속 20m가 넘는 돌풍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도 추위 걱정은 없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4도, 대전 6도, 대구가 6.3도 가리키고 있고요. 세종 6도, 창원이 6.9도로 어제보다는 2도에서 4도 정도 낮지만 예년 기온을 웃돌고 있습니다. 이번 비와 눈은 내일 아침이면 대부분 그치겠고요. 이후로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온화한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1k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다가오는 설 연휴에도 눈비 소식 없어서 날씨로 인한 불편은 없겠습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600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치클래스TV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오늘은 이하늬 남궁민 연인 꺾고 최고 14.9% 시청률 기록하며 어쩌면 붉은 불똥까지 넘을 거란 주제로 이야기해보고 이 드라마 7, 8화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현재 라쿠텐 비큐를 통해서 190여 개국에서 방영 중이며 나라마다 프라임비디오와 코코아에서도 방영됩니다. 대만 같은 경우 대만 최대 OTT 프라이데이에서 방영되면서 연일 최다 시청률 1위를 기록 중입니다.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대만 반응을 보시.
우리나라에서 유독 저평가 받는 제품 1세대 SM5. 르노 삼성의 실수로 빠지지 않고 거론되는 SM5. 자동차 커뮤니티마저도 이 차량만큼은 역대급 실수로 인정하는 분위기다. 엔진의 뛰어난 성능은 물론 절대로 고장이 안 나는 걸로 유명하며 그 흔한 도장까짐조차 거의 없이 출시된 지 30년을 향해 가는데도 아직도 도로에 보이는 자동차이다. 이렇듯 1세대의 임팩트가 너무나 강렬했기에 후속 세대 모델들이 저평가되는 경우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야채 타임. 이름 때문에 무시받는 대표적인 과자 야채 타임. 이름처럼 먹었을 때 야채 맛이 과하게 날 것 같다는 평이 많다. 하지만 이름과 다르게 맛은 짭조름 담백 그 자체이다. 심지어 과자에 동봉된 케찹은 다른 케찹보다 신맛은 덜하고 단맛은 강한 느낌에 찍먹했을 때 맛이 5배가 된다.
300m 앞에 야생동물 출현이 잦은 구간입니다.
모드로이 모공 수축크림. 모공, 피지, 개기름, 각질 없애는데 가장 빠른 효과 낸다는 모드로이 모공 수축크림은 처음엔 단순 보습 용도라는 이유로 관심이 아예 없었다고 한다.
주의하십시오.
하지만 뜬금없이 사용자들 사이에서.
1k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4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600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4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차차상입니다. 자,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제가 뭐 예상했던 그대로 움직이고 있어서 굉장히 좀 기쁘긴 한데 더 올라가야겠죠? 그죠?
100m 앞에 야생동물 출현이 잦은 구간입니다.
주가 더 올라가야 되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가 분석한 그대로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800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1,500원 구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이 1,500원 구간만 돌파해주면 어떻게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죠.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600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그 1,500원 구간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급등의 신호탄이 쏴질 거다, 2월에 정확히 말씀드렸고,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뭐 있어요? 1,900원. 제가 그어놨던 저항선이 있죠. 이 저항선 딱 해볼게요. 보면은 앞쪽에 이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뭐예요? 단기적인 저항 부분이다. 여기 있죠. 보이시죠? 이 구간 저항 구간. 여기만 또 돌파해주면 어디까지 가요? 2,000원까지 스무스하게 올라갈 수 있다. 2,000원이 round figure 구간이기 때문에 호가가 1원에서 5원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구간만 돌파해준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슈팅. 우리가 2월에 언제 2월 13일부터 2월 19일에 전환가액 조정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주가가 3,500원, 3,000원에서 3,500원까지 올라가도 어차피 최저 조정가액으로 조정이 되기 때문에 주가 2월 달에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300m 앞에 안개주의 구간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일단은 제가 뭐 개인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처럼 그대로 움직이고 있다. 그죠? 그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얘기했던 그대로. 잠깐만 영상을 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쪽 보게 되면 카나리아 바이오 지속적으로 영상을 좀 찍어드렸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린 구간 어디죠? 자, 1,500원 돌파 성공, 1,500원 돌파 성공. 자, 1,500원 돌파 성공은 어떻게? 자, 폭등 구간은 1,500원 가격대에서 만들어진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세력
안녕하세요. 자, 오늘 폰드그룹이라는 종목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약 마이너스 18% 정도 하락 중인 모습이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금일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어떤 종목인지 봤더니 이 코엘패션에서 인적 분할을 해가지고 상장한 종목이 이 폰드그룹이라는 종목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코엘패션 가지고 있던 주주분들은 지금 코엘패션 0.6주 한 주를 나눈다는 거죠. 0.6 폰드그룹을 한 0.3주 정도 줘가지고 코엘패션이 매매 거래 중지 당하기 전까지 들고 있었다고 하면은 코엘패션은 0.6주를 받게 되고 이 폰드그룹도 주식수로 0.3을 받게 되는 그런 구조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 코엘패션이랑 폰드그룹 두 종목 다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일단 지금 두 종목 다 첫날부터 하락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뭐 어떻게 언제 팔아야 될지 괜찮은데, 일단 관련해서 어떤 사업을 하는지 봐보시면은 이 인적 분할에서 여기 공시가 있었어요.
1km 앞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600m 앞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1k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이 코엘패션 분할 후 존속회사, 그리고 분할 설립회사가 이 폰드그룹이라는 회사인데, 이 코엘패션 주 사업을 이 폰드그룹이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600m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때문에 이 패션 의류 쪽을 담당하게 됐고, 이 코엘패션은 기존 진행했던 이 전자부품 제조업을 주력으로 하겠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제조업을 주력으로 하겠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저한테 연락들 좀 많이 주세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 뭐 당일날 팔아야 될지 아니면 조금 오른 뒤에 팔아야 될지, 아 이거 뭐 내일 또 하락하는 거 아니냐. 자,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 이 기준가, 시초가가 얼마인지 봤더니 11,180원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한 2,000원 정도 하락한 상태이고.
600m 앞에 휴게소가 있습니다. 전방.